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로 어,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은 단어지만 어, 좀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자, 不得不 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어, 不得不 라는 표현. 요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의미는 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라는 뜻이고, 어, 앞에서 나왔던 단어 중에 이거와 흡사한 단어가 있었죠. 어, 只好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어, 이거는 단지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그게 이제 어쩔 수 없이라는 뜻으로 이제 해석이 가능한 건데, 자, 이 不得不와 只好의 차이점이 뭐냐면 의미는 같습니다. 어, 의미는 같아요. 의미는 같은데 不得不가 좀 더 어감이 강해요. 음, 只好는 글자만 봐도 好는 좋다란 뜻이죠. 어, 단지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거야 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한다면 不得不, 不가 두 번이나 들어갔어요. 부정을 의미하는 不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면 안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 不가 두 번 더 들어갔기 때문에 음, 이거는 어감이 좀 더 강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只好보다 不得不가 어감이 더 강하다. 어, 하지만 의미는 같다라는 거. 어, 의미는 같지만 굳이 차이점을 두자면 어, 不得不가 어감이 좀 더 강하다. 어, 좀 더 어, 부정적인 측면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拒绝라는 단어가 나와요. 拒绝. 어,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한자를 뭐 이건 굳이 뜯어볼 필요는 없어요. 어, 한자 그대로 읽으면 거절이죠. 거절. 어, 그래서 동사로 사용을 하고 어, 뜻은 거절하다 라는 뜻이에요. 음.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도 좀 강조해서 어, 보면 이 拒라는 단어 자체가 원래 거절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绝라는 거는 우리가 절단하다 할 때 그 절자죠. 뭔가를 끊어버릴 때 绝라는 단어를 써요. 결국에는 이 두 개가 합쳐서 뭔가를 거절을 하는데 아예 확 끊어버리는 거죠. 어, 그래서 뭔가 좀 더 어, 강한 느낌이 들게 만들어 놓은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뭐 결국에 따로따로 쓰지는 않습니다. 뭐 绝 같은 경우는 이제 절단하다 라는 뜻으로 따로 사용을 하지만 어, 이 거절하다라는 뜻에는 拒绝 요 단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报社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뭐 이 단어 같은 경우는 뭐 지금은 뭐 실제적으로 어, 예전처럼 인쇄를 해서 이걸 배포하는 곳들이 있긴 하지만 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어, 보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고. 음. 어쨌든 어떤 단어냐면 요 报社란 단어는 신문사란 뜻이에요. 음, 신문사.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아시다시피 신문들이 무슨 무슨 일보라고 많이 하죠. 어. 그리고 이제 그게 신문이란 뜻인데, 어, 뭐 예를 들면 뭐, 뭐 굳이 예를 들진 않, 않을게요. 뭐 신문사들이야 뭐 많이 이름을 바뀌었으니까 어, 무슨 무슨 일보라고 했던 그런 신문사들이 있고, 그리고 저도 어, 어렴풋이 들은 기억은 있지만 예전에는 이 신문도 뭐 석간, 그다음 뭐 조간 이렇게 나뉘었다가 그 뒤에 그냥 아예 그냥 하루치로 어, 일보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이것도 뭐 너무 옛날 얘기니까 어, 뭐 그런 게 있었다, 뭐 그 정도. 어. 그 다음 관리라는 단어가 나와요. 음, 요 단어 같은 경우는 뭐 요것도 한자 그대로 읽어서 관리라는 뜻인데, 요 단어 같은 경우는 동사, 명사 어, 둘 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관리 혹은 관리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단어예요. 자, 단어는 뭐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나온 단어 중에서는 중요한 건 不得不, 어, 요 단어 꼭 어, 기억을 해 두시고, 음, 只好와 의미는 같지만 어, 좀 강조하는, 강조하는 부분, 뭐 좀 강, 강도가 좀 심, 생, 이제 세다라는 거, 어, 어감이 강하다라는 거, 음. 그렇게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나왔던 표현이 이제 생활을 위해서였죠. 어. 거기에 이어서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又不得不再三的去求职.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의미가 겹치는 표현이 있는데, 又 또 다시라는 뜻이죠. 어, 다시. 그리고 再三 요것도 제삼. 이제 요 한자 그대로 읽으면 제삼이고 결국의 의미는 다시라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두 의미가 겹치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할 때는 어, 둘 중에 하나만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생활을 위해서라고 했으니까 어, 어쩔 수 없이 다시 去求职 구직을 하러 갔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구직을 해야 했고 一次又一次的受到被拒绝的打击。一次又一次 이것도 이제 약간 반복되는 표현이긴 한데 어, 한 번 또 한 번. 한마디로 이 한 번 한 번이라는 뜻이 이제 어떤 의미로 이해가 되냐면 계속 그리고 반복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一次又一次 그러니까 반복해서 반복해서 受到 받았다는 얘기죠. 무엇을? 拒绝的打击 이 거절의 충격을 받았다 그런 얘기예요. 음. 그래서 반복해서 거절당하는 被가 나왔으니까 당하는 거죠. 어, 거절당하는 충격을 받았다 라는 내용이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被를 좀 잘 봐두셔야 되고 被拒绝 어, 거절을 당한 거죠. 만약에 被가 없으면 내가 거절을 하는 거예요. 음, 물론 주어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에 내가 당하는 거라고 했으면 앞에 我가 나왔겠죠. 어, 그리고 被를 쓰질 않을 거면 그 거절을 하는 대상에 대해서 명확하게 명시를 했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반복해서기 때문에 어, 여러 군데서 거절을 당한 거기 때문에 어, 그걸 특정하지 않고 그냥 被를 쓴 거예요. 음. 그래서 被拒绝 어, 거절을 당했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거고 어, 그래서 반복해서 거절당하는 충격을 받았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后来 나중에 계속해서 이제 구직을 했겠죠. 어, 그래서 나중에 我终于进了一家报社. 나는 자 여기서 终于는 바라던 결과를 얻은 거예요. 어, 그래서 드디어 드디어 进了 들어간 거죠. 어, 어디에? 一家报社 신문사에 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나는 드디어 어, 한 신문사에 들어가게 된 거죠. 어, 신문사에 들어가게 되었고, 자, 여기서 의역을 한 거죠. 어, 찐, 들어가다라는 단어를 여기서는 이제 취직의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일을 취득을 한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해석을 할 땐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냥 신문사에 들어가게 되었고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신문사에 취직하게 되었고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어, 의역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이제 신문사에 취직을 했고, 负责资料管理 뭘 맡았느냐? 负责 어, 앞에서 배웠지만 어, 책임지다 혹은 뭐 맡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负责 뭔가를 맡은 거예요. 뭘? 资料 자료를 관리, 관리하는 것을 맡은 거죠. 그래서 자료 관리를 이제 负责 맡게 된 거예요. 자료 관리를 맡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 결국에는 어, 자기가 바라던, 굳이 뭐 어떤 직업을 바란 건 아니지만 일단 일자리를 바라고 계속 구직을 한 거였죠. 그래서 终于 드디어 어, 내가 그 바라던 그 일자리를 终于 어, 드디어 찾은 거죠. 어, 그래서 취직을 하게 됐다. 어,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不得不再三的去求职 어쩔 수 없이 再三的 어, 다시 제삼 去求职 일자리를 구해야 했고 구직을 해야 했고 一次又一次 음, 반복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죠. 어, 계속 반복해서 受到 받은 거예요. 무엇을? 被拒绝的打击 거절당하는 打击 충격을 받은 거죠. 어.
后来 나중에 나는 终于进了一家报社. 그래서 나는 드디어 한 신문사에 进了 들어가게 된 거예요. 어, 취직을 한 거죠. 거기에서 负责资料管理 자료를 관리를 이제 자료를 이제 관리하는 그 책무를 직무를 맡은 거를 이제 얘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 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다시 구직을 해야 했고 반복해서 거절당하는 충격을 받았다. 어, 뭐 충격이란 말 자체도 뭐 한자를 그대로 어, 직역을 하면 타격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타격이니까 어, 타격이라고 바꿀 수도 있겠죠. 어. 그러니까 하지만 요 타격 같은 경우는 보통 물리적인 걸 이야기를 할 때 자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충격을 이야기를 한 거죠. 음. 자, 어쨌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又不得不再三的去求职，一次又一次的受到被拒绝的打击。又不得不再三的去求职，一次又一次的受到被拒绝的打击。 나중에 나는 드디어 한 신문사에 들어가게 되었고 자료 관리를 맡게 되었다. 后来我终于进了一家报社，负责资料管理。后来我终于进了一家报社，负责资料管理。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